팡팡 터지는 범죄 퇴치 대소동? 서울시 오리구 늦은 밤 어느 골목길. 헉헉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개웃기네. 누구야? 누군데? 아니, 나한테, 난 뭐 얘기도 못 들었는데 내가 여기 왜 나와? <clears throat> 네이버에 왜 나와? 이름도 심지어 영붕이야. 어떻게 이렇게 절묘해? 와, 개웃기다. 컵대가리인데 심지어 이름도 영붕이야. 뭐지? 이렇게 우연이 있을 수 있나? 개웃기네. 한번 차례대로 볼게요. 허. 그니까요. 쓱, 오싹. <laughs> 난 뭘 잘못했다고 쫓기는 건데. 난 뭘 잘못했다고 쫓기는 거야, 지금. 뭔 죄야, 얘는. 이 정도 많이 등장하시면 진짜 대단하시. 근데 너 누가 그린 거지? 나는 얘기도 없어서. <laughs> 갑자기 왜 눈이 사시가 됐어? 왜 이렇게 애가 병신이 됐어? 어? 거기 누구 없어요? 이씨, 이거 내가, 오, 잠깐만. 이 입모양은 어떻게 알았대? 이 입모양 내가 씨발할 때 내가 이렇게 뵀는데? 아, 그래요? 근데 왜 내가 등장해? 젠장 막다른 길이잖아. <laughs> 씨발, 미가. 아니, 미가 왜 이렇게 넓어졌어, 갑자기? 아니, 처음에 이렇게 됐다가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? <laughs> 아니, 표정을 개같이 그려놨네. 좀 멋있게 좀 그려줘. <laughs> 그리고 애가 왜 이렇게, 어? 아니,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. 컵대가리 이러지 않았잖아. 근데 갑자기 원래 이렇게 세로로 컸는데, 약간 좀 말상컵이었는데, 응? 아니, 왜 갑자기 무슨 뚝배기가 됐어, 애새끼가. 이거 국밥 말아 먹어도 돼, 이거. 그래요? 아, 현실적이 된 건가? 아니, 턱도, 이거는, <laughs> 턱이, 씨, 이건 투턱이 아니야. 이 정도 머리 크기면, 이거 쓰리턱 가야 돼. 이 정도면 거의 이제 그, 지구 지층이라니까요, 이 정도면.
와, 씨, 개웃기네. 오, 오지마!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아. 누가 그린 거야, 이거? 아니, 도대체 왜 나만 이렇게 무슨 개찐따로 그려놨어? <laughs> 입모양 이렇게 어떻게 해놓냐, 이거? 응? 이 정도면 틀리 아니야? 틀리에다가 이게 비닐봉투 씌워놓은 거 아니야, 이거? 깨! <laughs> 씨발, 이게 영정사진이야? 존나. 아, 존나 웃기네. 벌써 피해자가 8명이야? 세상 참 흉흉하구만. 게다가 또 범죄 웹툰이네. 개웃기네. 지금 여론이 심상치 않아. 이 사건 해결할 수 있겠나? 방 팀장. 결국 그 사람이 싹 가능이죠. 팡덕님 그 특유의 그 웃음소리랑 내면서 막 쌉 가능이죠. 고로 우리 마약팀이 이번 <laughs> 살인사건 맡기로 했다. 불만 있는 사람 손. 슥슥슥슥슥. 불만 개 많네. 아씨, 뭐야 이거. 아니, 그걸 멋대로 정하쇼. 고밍치. 얘 완전 10내수용 웹툰이었잖아. 그럼 살인범을 잡지 말이? 이 쓰레기 똥. 자, 다음 누구야? <laughs> 쓰레기 똥. 아니, 심지어 맞춤법이 틀려가지고 더 웃긴 것 같아. 그냥 렉이야, 렉이. 시래기야, 시래기. 무척 말린 게 돼버렸어. 팡 팀장님, 제가 사드린 옷은 왜 안 입고 오셨나요? 제가 이분 맞춰볼게요. 송월양? 오케이, 맞췄어요. 그거 사이즈 작더라. 이 사람은 누굴까? 아, 김히트. 총장길까? 이 사람은 왜 사람 탈을 쓴 왜 짐승이 있어, 여기? 광견병 걸린 사람이 있네, 여기? 사람이 아니고, 인간 탈을 쓴 짐승이잖아, 이거. 어? 총 챙길까요? 아, 아, 이러고 있네. 내려놔라. 자, 불만 끝이냐? 아, 또 있네. 넌 뭐가 불만인데? 저희 교통경찰이잖아요. 이름이 돈이 없으면, 성이 돈이고, 이름이 이 없으면 운으로 해결해야? 얼마나, 이렇게 슬퍼, 이름이. <laughs> 이름, 존나 웃기네, 이거 진짜. 대가리에 레고 박아놓은 게 존나 웃기네, 이거. 무슨 헤드셋이냐? 아, 투 블럭.
아, 개웃기네. 투블럭 컷이라고요? 아, 아, 개웃기네. 어? 아, 이분이시구나. 아, 재밌게 봤습니다. 근데 시작하자마자 내가 나오는 게 개웃기네, 진짜. 아니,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죽었어. 아니, 분량, <laughs> 1호의 분량을 말하는 좋다. 이게 존나 웃기네. 아, 개웃기네. 아니, 내가 주인공인 줄 알았어? 깜짝이야. 그래도 저기 뭐야, 계절에 맞게 후드티 입혀놨네. 옷은 입혀줘서 다행이네. 사람들이 내가 이제 캐릭터만 보면은 그 뭐야, 뻘거벗고 있어가지고 다들 오해했을 텐데, 그래도 옷이라도 좀 입혀줘서 얼마나 다행입니까?